자, 우선 이십팔 쪽에 오 번부터 좀 잠깐 볼게. 이십팔 쪽 오 번. 늦었어, 씨. 자, 이십팔 쪽에 오 번에 보면 우선은 그 극한값을 구하라 그랬는데 어디가 포인트냐면 여기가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간다 그랬어. 마이너스 무한대, 그치? 응. 자, 우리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약간 이 유형이 루트가 나왔을 때 헷갈린다 그랬거든? 그래서 우리 이거 어떻게 치환하기로 했지? 기억나? 이 유형? x를 마이너스 t로 치환한다고 했었는데, 그치? 응. 자, 그래서 x랑 t는 부호가 반대니까 x가 마이너스 무한대면 t는 반대 부호니까 어떻게 됐어? 무한대가 됐고, 그래서 모든 x마다 마이너스 t를 넣어줬잖아. 음. 그래서 마이너스 t를 넣어주면 자, 이렇게 됐죠. 그죠? 자, 이제 t가 무한히 커지면 어떻게 되지? 분모는 어떻게 돼? t가 무한히 커지면
영 돼요.
영 대? t가 분모, 분모. t가 무한히 커지면 분모만 음의 무한대가 되겠지, 그지? 어. 그리고 분자는 t가 무한대가 되면 앞에 것도 음의 무한대, 뒤에 것도 음의 무한대니까 음의 무한대가 되겠지? 그래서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니까 어떻게 했어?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눴지, 이제. 자, 그래서 분모 분자를 t로 나눴죠. 자, t로 나눠서 어떻게 했어? 자, 쭉 나눠보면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 루트는 t로 어떻게 나누지? 어, 어, t제곱으로 나눠지니까는 어, 일 마이너스 t제곱분의 일이 된 거지.
루트 x제곱.
자, 그래서 무한대분의 상수꼴은 어떻게 된다? 영에 가까워진다.
영.
그래서 나머지만 남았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어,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이라서 자, 이가 됐죠. 자, 자, 이상한 것도 있으면 찝어주세요. 우선. 음. 일단은 막히면 진짜로 장담하는데 뒤에 하나도 몰라. 음. 자, 그래도 연습 문제를 잘 풀어보신 분들이 있어서 아직 숙제가 안 나갔었지만 잘하셨어요. 네. 자, 십사 번 은근 잘 나오고요. 어, 답지처럼은 안 풀 거고 다른 방향으로 풀게요. 자, 우선은 어, 하나를 보니까 자, 이거, 이거 우리 숙제 안 한 사람들도 같이 한번 보자. 자, limit 에프엑스는 자, 무한대로 발산한대요. 자, 그리고 옆에 있는 삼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 지엑스는 자, 일로 수렴한대요. 자, 이 유형은 좀 특별한 게 뭐냐면 원래 상수로 나온 것끼리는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눌 수 있었거든. 근데 지금 하나는 무한대고 하나는 수렴하는 상황이야. 자, 이런 데서는 특별한 아이디어가 있는데 어떻게 해줄 거냐면은 한글로 어떻게 써봐야 되나? 수렴하는 것을 발산하는 것으로 나눈다? 음. 자, 요렇게 한번 나눠서 한번 풀어볼까요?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여기 limit는 수렴하고 요 limit는 발산하니까 이 오른쪽의 거를 왼쪽 걸로 한번 나눠보는 거야. 좌변은 좌변끼리 나눠보고, 자, 우변은 우변끼리 나눠보는 거지. 자, 그럼 나눠보면 어떻게 되냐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삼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 지엑스를 자, 에프엑스로 한번 나눠본 거야. 음. 자, 좌변끼리 나눴어요. 그러면 우변은 일 나누기 무한대잖아. 어, 그러면 일을 무한대로 나누면 어떻게 되지? 우리 무한대분의 상수꼴이니까?
영이요.
아, 영이 되죠. 네, 영이 돼요. 네. 음. 그래서 요 꼴을 만들려고 일부러 수렴하는 게 있으면 발산하는 걸로 나눠봐요. 그러면 우리가 일을 무한대로 나눠보면 자, 영에 가까워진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얘를 다시 한번 분리를 한번 해봅니다. 자, 요렇게 한번 따로 분리하고요. 자, 요렇게 한번 따로 분리를 한번 해볼까요? 자, 분리하면 어떻게 되지? 어, 왼쪽 거는 약분하면 삼이고 뒤에 거는 에프엑스분의 이지엑스가 되죠? 괜찮아? 어. 자, 그러면 limit x가 무한히 갈 때 삼 빼기 f분의 이지가 영이래. 어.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뭐 알았지? 따라서 limit x가 무한히 커질 때 에프엑스분의 이지엑스는 뭐에 수렴한다는 걸 알았어? 어, 얘는 얼마겠어 당연히. 삼 빼기 얘가 영이니까 삼이겠지.
삼이요.
오케이. 아, 여기까지를 알아내는 게 이 문제의 핵심이야. 어. 안 풀어보면 풀기 힘든 문제예요. 네, 안 풀어보면 풀기 힘든 문제입니다. 답지랑은 좀 다를 건데요. 자, 그러면 내가 알게 된 사실이 요 모양이니까 요 모양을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걸 이 모양으로 만들 거야. 자, 얘는 지금 g를 f로 나눴지? 그래서 여기 있는 모든 g 아래에다 f를 만들고 싶기 때문에 그래서 얘네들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g분의 f를 만들려면 분모 분자를 뭘로 나눠보면 좋을까? 분모 분자를 자, 에프엑스로 나눠봅니다. 음. 자, 에프엑스로 한번 나눠보자. 자, 둘 다 에프엑스로 한번 나눠보면 자, 어떻게 되지 식이? 자, 식을 이쪽으로 와서 구해볼까? 자, 분모부터 먼저. 자, 분모부터 자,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육 지엑스를 에프엑스로 나눈 게 되고요. 자, 분자도 자, 에프엑스로 나누면 일 더하기 에프엑스분의 사 지엑스. 이제 괜찮아요?
네.
자, 근데 내가 아까 에프엑스분의 이 지엑스가 삼으로 수렴한다는 걸 이용해야 되잖아. 자, 에프엑스분의 이 지엑스 모양 나와 있나?
네, 있어요.
어, 나와 있어. 오케이. 그러면 자, 요 에프엑스분의 사 지엑스는 limit 값이 얼마야?
육,
어, 육이고. 자, limit 에프엑스분의 육 지엑스는 어, 구.
구.
오케이. 음. 자, 그래서 마이너스 이 더하기 구분의 일 더하기 육이어서 자, 칠분의 칠이어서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자, 답지풀이가 마음에 들면 답지풀이대로 한번 해보시고요. 아마 또 다른 게 치환을 했을 거예요, 아마 답지는. 어. 자, 그 방법 괜찮으시면 그 방법으로 하시고, 어, 이 방법도 괜찮다 싶으면 이 방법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음. 자, 수렴하는 것과 발산하는 것, 수렴하는 것을 발산하는 걸로 나눠보면 어떤 중요한 정보를 알 수 있습니다. 음. 자, 한번 내려가 볼게요. 어, 자, 이건 뭘까? 자, 십칠 번에. 자, 오피 사이의 거리가 디엑스래요. 자, 이 두 점 사이의 거리 못 구할까, 우리? 우리 두 점 사이의 거리 어떻게 구해? 어. X, X좌표끼리 뺀 거의 제곱 더하기 Y좌표끼리 뺀 거의 제곱이지? 그래서 X끼리 뺀 거의 제곱, Y끼리 뺀 거의 제곱에 루트를 씌운 게 우리 두 점 사이의 거리잖아. 자, 여기까지 문제 없니? 자, 그 다음에 요거 전개하면 어떻게 되나? 어, 좀 암산 좀 할까요? 이거는 좀 식이 좀 길어질 것 같으니까. 자, 몇 x제곱인가? 음, 구 엑스제곱, 십육 엑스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 엑스랑 팔 엑스를 더해서 자, 이 엑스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일이니까 자, 이가 되겠죠? 네. 자, 그래서 이 디엑스를 자, 여기 이 자리에 넣어줍니다. 네. 자, 이 자리에 넣어주면 어떻게 되냐면 limit 자, x가 무한히 커질 때 루트 자, 이십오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플러스 이 빼기 오 엑스가 됐죠. 네. 자, 계산할게. 자, 계산할게. 자, 이거 무슨 유형이야, 우리 앞에서? x가 무한히 커지면 요 앞에 있는 루트 값 어떻게 되지? 무한히 커지고 요 뒤에 있는 거 어떻게 돼?
무한히 커져요.
그럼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잖아. 그래서 어떻게 했어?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이니까 분모에 일이 있다고 생각하고 뭐 했어?
유리화.
유리화를 했지. 이제 자, 앞에 것들을 잘 정리하셔서 자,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자, 유리화하면 자, 분모는 얘가 곱해질 거고 분자는 유리화하면 뭐가 남지? 앞에 거 제곱에서 뒤에 거 제곱 빼면 뭐가 남아? 계산이 잘 안 돼요? 야, 유리화 못하면 안 돼.
이엑스, 이엑스 더하기 이.
어, 이 엑스 더하기 이가 남죠. 자, 자, 유리화를 했더니 이건 다시 무슨 유형으로 바뀐 거지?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잖아. 따라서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누는 게 원칙이지만 이젠 좀 보여야 되는데 최고차항 계수의 비율만 딱딱 끄집어내야지.
네.
그치? 그래서 누구누구 끄집어내면 돼. 여기서 루트 이십오랑 오랑 이가 있겠지.
이십오랑 오랑.
그래서 오 더하기 오분의 이라서 십분의 이라서 자, 오분의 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죠?
괜찮아요? 네. 자, 요거 질문 있어서 한번 해봤고요. 넘어가 볼게요. 자, 또 안 됐던 게, 어, 이 뒤쪽에, 자, 여기 삼십삼 쪽에 이십일 번 해볼게요, 한번. 어, 이게 앞에 걸 모르는 사람이 사실 이 문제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우선은. 이제. 자, 우선 우리 요 뒤에 거부터 한번 볼까? 뒤에 거? 요 뒤에 거부터 한번 볼까요? 자, x가 무한히 커지면 분모는 어떻게 돼? 당연히 무한히 커지고. 자, 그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 이로 수렴하려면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더라? 자, 분자는 그럼 몇 차식이어야 되지? 분자는? 분모가 이 차식이니까 분자도 이 차식이어야 되잖아.
네.
차수가 똑같지 않으면 분모가 더 크면 영으로 수렴하고 분자가 더 크면 발산하니까 너도 이 차식이고, 그 다음에 최고차항 계수의 비율이 이라는 뜻이니까 요 분자의 이 차항 계수는 뭐라는 거 알았어?
맞죠, 맞죠. 네. 일 대 이. 이요, 이.
이라는 걸 알았지. 그러니까 즉 여기서 뭘 알았냐면은 요 에프엑스 빼기 이엑스 세제곱이라는 식은 이 차식이어야 하고, 그 다음에 최고차항 계수는 이가 돼야 되니까 이엑스 제곱 어쩌고 저쩌고가 된다. 여기까지 식을 세울 수 있는 게 우선 오른쪽 걸 해석한 거야.
네.
음. 문제 없어?
네.
자, 그래서 요 상태를 여기다 집어넣어야지 이제. 음. 자, 집어넣어야지. 자, 요거를 좀 정리해볼까? 자, 그럼 에프엑스는 이엑스 세제곱, 이엑스 제곱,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한 다음에 얘를 여기다 넣어야지. 음. 자, 데리고 오자 이제. 자, 그럼 얘를 데리고 와서 limit. 자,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자, 에프엑스 자리에다가 이엑스 세제곱, 이엑스 제곱, 에이엑스 플러스 비가 마이너스 삼이라고 알려줬으니까, 자, 이제 해석을 끝내야 되는데, 자, 우리 저번 시간 내용이 뭐였냐면은 x에다 영 넣어보니까 분모가 영이네.
네.
근데 분모가 영인데 분자가 다른 값이 나오면 이렇게 수렴할 리가 없다고. 그래서 분모가 영이면 분자도 어떻게 돼야 된다?
영이 돼야 돼요.
그치? 영 넣었을 때 영이 돼야 된다고. 따라서 누굴 알아?
B.
어, b가 영이라는 걸 알지, 그치? 어, b가 영이라는 걸 알아. 응. 자, 그 다음에 영분의 영꼴이니까 우리 계산 어떻게 했어?
그 X를, 그 F로 나눠요.
어, 약분하고 대입했지, 그치?
네.
어, 약분하고 대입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약분하면 이엑스 제곱 이엑스 플러스 a만 남고요. 거기다 영 넣은 게 삼, 마이너스 삼이 나와야 되니까 여기다 영, 영 넣었을 때 마이너스 삼이니까 a가?
네. 마이너스
어, a가 마이너스 삼인 걸 알았죠. 아까 b는 얼마였고?
영이요.
아, b는 영이었고. 그래서 a에다 마이너스 삼, b에다 영을 집어넣어서 자, 에프엑스를 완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에프엑스는 이엑스 세제곱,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라는 정답을 구했네요.